마귀 사탄이 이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자로서의 그들의 용트림을 할 때에 하수인 노릇을 하는 시간을 바로 환란기라고 얘기를 합니다. 환란기. 이 세상에는 딱 두 민족밖에 없어요. 첫 번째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이에요. 어디라고요? 이스라엘 민족. 지금 전쟁하는 나라 말이죠. 전쟁하는 나라 이스라엘과 또 어떤 나라가 있냐면 영적인 이스라엘 민족이 있어요. 자, 우리 대한민국을 어느 나라라고 해요? 영적인 이스라엘 민족이라 그래요. 자, 저기 지금 이스라엘 전쟁하는 그 나라를 육적인 이스라엘이라고 그래요. 무슨 나라요? 육적인 이스라엘. 이 세상에는 두 민족밖에 없어요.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이 일어나는 기간을 환란기를 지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목사님,